까꿍 숨었다 까꿍. 오늘 사람이 많구나. 주말이라서 그런지. 아, 원래 저 밑에 내려가려고 했는데 주차장 꽉 찼네. 어, 바람도 많이 분다. 저기 바다도 보이는데. 꼬리 텐트가 어제 도착해서 그거 한번 첫 개시로 한번 펴볼 겸 왔는데 역시 주말은 사람이 많아. 순돌아 부추야, 엄마 편의점 갔다 올게. 기다려 기다려. 편의점 일단 가서 먹을 것도 하나도 안 사왔거든요. 일단 편의점 가서 주전부리 좀 사야 되겠어요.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나오니까 좋다. 저기는 아씨, 편의점 저쪽에 있네. 아, 차, 차 끌고 올걸. 거리가 좀 있네. 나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안 되겠다. 차를, 차를 그냥 끌고 와야 되겠다. 아이고, 진짜. 아이고, 다시 왔다. 차 끌고 가야지. 아, 힘들어. 어. 순돌아 미찌야, 조금만 기다려봐봐. 엄마 먹을 거 사줄게. 차 끌고 가야 되겠다. 아이고. 일단 꼬리 텐트를 설치하긴 했는데 여기는 위에는 좌석이 없네요. 나름 감성 텐트라고 하려 했는데. 순도리 부츄. <laughs> 이 꼬리 텐트 우레탄 있는 것도 왜 할래냐면 우리 녀석들 때문에 하려고 한 건데 아, 이것도 보기보다 쉽지가 않네. 일단은 꼬리 텐트가 좀 큽니다. 저한테는 좀 큰 것 같아요. 아, 큰 게 아니고 뭐가 맞기는 맞는데 고정하는 게 조금은 부실하지 않나 싶습니다. 뭐 이거 발자국, 발자국인 것 같은데. 일단은 밑에가 고정력이 없으니까 자꾸 펄럭펄럭 거려가지고 일단 애들은 아직 안 풀었는데 그래서 <laughs> 이거는 우리 순도리 부츄 전용 햇대로 쓰려고 가지고 온 거예요. 이건 뭔지 아시죠? 애들이 똥을 쌀 수 있으니까 비닐을 좀 깔고. 아, 밥도 안 먹어가지고 배가 고픈데 밥 먹어야 돼. 펄럭펄럭거려서 애들 뭐 빠져나가면 안 되는데. 우리 애들 얌전하겠지? 순돌아 부추야, 나와볼래? 나와볼래? <laughs> 일단 손 좀 씻고, 손 깨끗, 깨끗이 씻고. 순도리 부츄 어때? <laughs> 어때? 순도리 부츄 좋아? 좋아? 뭐가 이상해? 너는 앞자리 타다가 뒷공간 이상하지? 응? 뒷공간 이상해? 한번 나와볼까? 아야 이놈아. <laughs> 이 또 또 엄마 겁주게 하지 순돌이. 어때? 새소리도 들리지? 뭔가 낯설어서 이상해서 막 못 나오겠다 그지? 일로 와봐. 나올 사람 먼저. 나오실 분 먼저 나오실 분. 안 나오실 거예요. 그냥 거기 있을래? 그래, 뭐 나와봤자 너희들이 갈 수 있는 데가 한정돼 있어. 없어, 없어. 나올 수가 없어. 뭐 날아다닐 수가 없어, 얘들아. 아이고. 일단 블루투스 라디오도 가지고 왔고, 아직은 뭐 낮이라서 그렇게 어둡지가 않습니다. 아, 배고픈데? 나 편의점에서 김밥 사왔는데. 김밥이랑 샌드위치 사왔는데? 응? 근데 순도리 부츄 너희들한테 먹을 게 없는데? <laughs> 너희 통 안에 있는 것밖에 없는데? 응?
도쿄! 요코하마잖아. 도쿄야!
음. 애들도 지나가지? 어, 애들 지나갔어. 엄마 밥 좀 먹을게요. 엄마 김밥 좀 먹을게요. 부추야, 부츄 부츄. <laughs> 미안하다. 엄마 엄마 먹어서. <laughs> 엄마 엄마 먹어서 미안하다. 근데 너거는 계속 먹었잖아. 너 사료하고 다가 먹었잖아. 엄마 엄마 먹을게. 엄마, 엄마 좀 먹을게요. 편의점 김밥. 응? 누가 나왔어? 이거 제육이 안 돼. 엄마 먹는 거 지켜봐. 자, 순도리도 나오고 싶어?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응? 오늘은 그냥 꼬리텐트 테스트하러 왔어. 그래서 너가 뭐 간식이나 이런 거 막 못 챙겨왔다. 음, 뭐 먹고 싶어. 음, 음, 있어 봐봐. 어, 얘들아, 잠깐만. 음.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소리 들린다. 음. 순돌아, 역강이다. <laughs> 부추야, 역강이다, 역강. 뭐가 안 나오는데? 예쁘게 안 나오는데? 응, 앉아봐. 괜찮아. 너거는 스댄 좋아하잖아, 스댄. <laughs> 순도리 귀엽네? 순도리 차크닉 왔어요. <laughs> 부추도 왔어요. 음흠.
앵무새랑 이렇게 차크닉 하시는 분 계신가요? <laughs> 뭐 오늘은 제대로 된 차크닉은 아니지만 일단은 이렇게 나왔다는 거에서 저는 정말 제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얘네들이 뾱뾱이를 뜯고 있는 동안 저는 나머지 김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또 부추가 또 먹추가 돼서 또 엄마 거 뺏어 먹을 것 같은데 안 돼. 이거는 너희 먹으면 안 돼. 음, 안 돼요. 부추야. 안 돼, 안 돼, 안 돼. 니, 니 들어가. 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순돌이도 들어가. 들어가. <laughs> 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엄마 먹는 거 지켜봐. 알지? 그냥 지켜봐, 지켜봐. 그냥 지켜보세요. 엄마 먹는 거 지켜보세요. 엄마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지켜보세요. 응? 음! 음, 엄마 맛있게 먹어요. 음. 엄마 맛있게 먹죠. 먹어도 먹었잖아요. 부츄 예쁘게 앉아있으면 엄마가 예쁘다 해주지. <laughs> 자, 그냥 쳐다봐. 음, 제육, 제육김밥이 이래 생겼구나 하고 그냥 쳐다봐. 부추야, 엄마가 미안하다. 엄마가 다음에 간식 사들고 와서 우리 차크닉 하자. 제대로 된 차크닉 하자, 알았지? 엄마가 미안하다. 너가 먹을 거 다른 간식이라도 싸야 되는데. 엄마 혼자 나올라다가 너가 집에 두기가 좀 영 그래서 같이 나왔지. 응, 일단 있어봐봐. 아, 자, 순돌아, 자, 니도 그냥 이래 같이 있어. 냥냥냥냥. 엄마, 김밥이야. 목이 메인다. 밥 좀 먹게 해주십시오. 쇼쇼쇼쇼쇼. 야, 저, 저 밖에 봐봐. 벚꽃도 있고 나무도 있고 산도 있네. 바다도 있네. 조져보자. 하나만 조져보자. 샌드위치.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음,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음. 음. 편의점에 과일이라도 있으면 애들 거 살래 했는데 과일도 없는 거예요. 바나나나 방울토마토 있으면 살래 했는데. 음. 음. 음, 떨어졌다. 아까 막 꼬리 텐트 설치하고 막 이럴 때 사람들 자꾸 쳐다보면서 음, 약간 부러워하는 느낌? 약간 살짝 받았는데 왠지 어 나도 저거 살래 했는데 뭐 이런 거. 나도 살래 했는데 어 저 여자가 지금 꼬리 텐트 치고 있네? 뭐 이런 거. 사실은 나 컵라면 먹으려 했거든? 저녁에는 라면 먹고 좀 그러니까 낮에 이럴 때 와서 컵라면 먹으려고 컵라면 있는데 뜨거운 물을 집에서 갖고 왔거든요. 근데 라면의 면보다는 국물이 먹고 싶어. 또 소매에 똥을 싸가지고 물로 살짝 지웠긴 한데 얼룩이 남아있어요. 잉. 그냥 이렇게 멍 때리고 앉아있어도 좋네요. 원래 이런 건가요? 네, 여기에 내 공간에 있을 거 다 있다니까요. 뭐 조명 있지, 뭐 커튼 있지, 꼬리 텐트 있지, 응? 뭐 상판 있지, 애들 올라갈 어? 미니 햇대처럼 <laughs> 장만했지, 뭐 비닐로 깔면 되지, 응? 손 씻는 데 있고 양치할 수 있는 데 있고 휴지도 걸어놨지. 나름 나름 좋아. 그리고 이게 또 오늘 온 이유가 이 놀이방 텐트, 아 놀이방 텐트가 아니지. 놀이방? 놀이방 매트 이거 주문한 게 와가지고 또 깔았거든요. 그리고 뭐 이래놨지. 앞자리 두 자리는 모기장, 방충망 그거 씌워놨어요. 문 살짝 열어놓고.
뭐 나름 구색 좀 갖춰나니까 괜찮은데? 이거는 미끄럼 방지도 있는 소파 토퍼라고 해야 되나? 다이소에서 산 건데 오천 원이에요. 뭐 느낌 감촉 면도 괜찮고 좋아요. 이거는 피크닉, 피크닉 매트 돗자리? 일부러 이걸로 깔았어요. 왠지 이제 애들 새똥도 흘릴 수도 있고 제가 뭘 흘릴 수도 있고 쓱 닦으면 되니까. 제 앉을 자리는 요렇게 복사가니 이런 걸 해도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또 암막, 암막 가리개? 암막 커튼? 그것도 그, 그거는 쿠팡에서 산 게 있어서 아직은 뭐 암막 할 것까지는 아니라서 그것도 있고 나름 그래도 저 좀 있어요. <laughs> 나 있는 여자야. <laughs> 쓰레기는 가방에 넣어갈 거고, <clears throat> 가방아 너도 힘들지? 기대고 있어. 기대고 있어. 기대고 있어. 기대고 있어. 나름 자리도 넓어요. 두 사람 있으면 꽉 차지만 저 혼자는 딱, 딱 괜찮습니다. 좋다. 이렇게 쿠션을 등받이 겸 베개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한번 좀 기대갖고 앉아볼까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루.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하여튼 이렇게. 근데 내 손톱 왜 이래 됐어? 내 손톱, 내 네일. 아, 다시 해야 되겠네. <clears throat> 짜탕. 역시 똥을 쌀 줄 알았다. 히히히, 귀여워. 순돌이? 나 안 나올 거야? 부추는 나왔는데? 부추. 아이고 예뻐. 이리 와.
<laughs> 순도리 발은 무슨 발? 무슨 발? 무슨 발? 요새 군기가 빠졌다. 군기가 빠졌다. 어? 순도리, 군기가 빠졌다. 척하면 착 나와야지. 응? <laughs> 응? 귀여워. 순도리 숨었다? 까꿍! 숨었다. 까꿍! 숨었다. 까꿍! 앙, 동그라미. <laughs> 숨었다. 까꿍, 네가 먼저 했어? <laughs> 에이, 귀여워. 부추야, 니 또 엄마 어깨에 앉아있다가 또 똥 싸면 안 된다. 똥 싸려면 요, 요 들어가서 살아, 세상 안에. 알았나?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딱 저기다가 주차를 하셨네. 괜찮아. 밖에 나갈 건데 뭐. 짜자잔. 자리를 옮겼습니다. 짜잔. 벚꽃나무 뷰. 옆에는 개울물도 흐르고. 처음부터 이 자리로 올 걸 그랬어. 괜히 딴 사람한테 다 자리 양보해가지고. <laughs> 그래도 지금이라도 어디야. 다시 꼬리 텐트도 다시 정비해서 조금 야무지게 매어, 매어놨습니다.
암막 커튼도 가져가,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 붙였어요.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똑똑똑똑. 일단은 뭐 임시방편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랑 저기 앞좌석, 또 여기 앞좌석. 약간 공기 통하라고 조금은 열어놨어요. 앞에는 아직 그냥 커튼으로만 돼 있습니다. 물소리도 들리고 앞에 조경하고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네. 화장실도 가깝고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 차크닉 여기 내 자리 찡꽁. <laughs> 내 자리 찡꽁. 순도리 부추랑 또 그때 같이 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화장실을 한번 갔다 와야 되겠는데, 순돌아 부추야 차 잘 보고 있어라. 엄마 갔다 올게. <laughs> 엄마 화장실 좀 갔다 와야 되겠다. 갔다 올게. 문 닫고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 <laughs> 배가 살짝 고파서 육개장 먹어볼까? 에이짜. 라면아 익어라. 음, 라면 냄새 좋다. 까치가 있던데. 아까 까치가 두세 마리가 왔다 갔다 하던데. 어? 전깃줄에 한 마리 앉아있다. 안녕. 익었나 볼까? 역시 라면은 뭐 컵라면이든 끓여 먹는 라면이든 밖에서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김치는 없지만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스프야 잘 섞여라. 육개장 면이 왜 이리 많은 거야? <laughs> 많다 많아.
까마귀 친구들도 있고 좋네. 순돌아 부추야, 까마귀 친구들도 있다. 알았다. 까마귀 온다, 까마귀. 순돌이 니가 까마귀 소리 내니까 까마귀가 까마귀 있는 줄 알고 올라오고 한단 말이야. 시꺼. 시꺼. <laughs> 음. 음. 좋네. 순돌아, 내일도 올까? 부추야, 내일도 올까? 응? 나는 국물이 먹고 싶었거든. 나 진짜 라면 먹고 싶어서 먹는 거 아니거든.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생방송 주말 저녁입니다. 아나운서
순돌이 뽀뽀. <laughs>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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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워. 우리 부츄. 아이고 예뻐라. 귀여워. 음, 예뻐. 이제 집에 가자. 잘 쉬다가 갑니다. 다음에 또 와야지. 가자. 온 김에 여기도 들려야지. 어머나 세상에. 고양이도 너무 많네. <laughs> 고양이가 다섯 마리네. 네 마리, 저기 한 마리. 우리 순도리 부츄. <laughs> 그냥 지나갈게 얘들아. 우리한테 관심 가지지 마. 아이고, 야, 여기서 식빵 굽냐? 응? 식빵 구워요. 하...
예쁘다. 밤에 오니까 너무 좋네. 낮에도 뷰가 멋지지만 밤에도 멋져. 아, 죽이네. 와, 와. 일단 우리는 저기로 가자. 집에 가기 그냥 아쉬우니까 온 김에 여기 뷰가 너무 예쁘잖아. <laughs> 알았다.